안녕하세요. 저는 호텔경영학과 십이 학번 우아미입니다. 평소에도 자연 속에서 일할 수 있는 리조트에 관심이 많아서 제천 이에스 리조트에서 관광 현장 실습을 하게 되었습니다. 힘든 점은 일단 리조트라서 자연 쪽에 있어서 엘리베이터나 그런 게 없어서 다 걸어 다녀야 해서 그게 힘들고, 처음에는 서 있는 시간도 많고 무거운 물건을 많이 들어서 힘들었지만 지금은 단련돼서 힘들지 않습니다. 나중에 취업을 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일단은 체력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 또 의사소통도 중요한 것 같아서 지금은 체력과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어학을 많이 공부하고 있습니다. 제가 서비스를 할 때 손님들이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를 들을 때마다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.